여러분, 르방에 대해 들어보셨습니까? 르방은 이스트를 대신해 빵의 발효를 돕는 슈퍼푸드입니다. 그 이유는 소화를 돕고 노화를 늦추기 때문입니다. 이런 슈퍼푸드 르방에게도 하나의 단점이 있다면 르방 속 효모와 유산균이 환경에 매우 예민하여 만들고 유지하기가 까다롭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저는 이번 탐구를 통해 르방을 만들 수 있는 최적의 조건을 과학적으로 탐구해 보기로 하였습니다. 우선 르방은 물, 밀가루, 온도에 예민하다는 것을 인지해야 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 탐구로는 온도에 따른 르방의 발효 정도를 비교해 보았습니다. 온도는 오 도, 이십오 도, 삼십 도, 삼십오 도로 선정한 후 그 외의 조건은 같게 한 뒤 르방을 사 일간 기르며 pH, 부피 등을 측정하였습니다. 그 결과 이십오 도에서 발효한 르방이 가장 안정적이었으며 삼십 도와 삼십오 도에서 발효한 르방의 속도는 빨랐지만 과발효가 의심되었습니다. 다음은 밀가루 종류에 따른 르방의 발효 정도를 비교해 보았습니다. 밀가루 종류는 강력분, 박력분, 중력분, 통밀로 선정한 후 그 외의 조건은 같게 한 뒤 르방을 사 일간 기르며 르방의 pH, 부피 등을 측정해 보았습니다. 그 결과 강력분으로 만든 르방이 가스를 가장 잘 포집하여 가장 우수하, 우수하였으며 통밀로 만든 르방 또한 그에 준하는 안정도를 보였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수분 함량에 따른 르방의 발효 정도를 비교해 보았습니다. 수분 함량은 일 대 영 점 팔, 일 대 일, 일 대 일 점 삼으로 선정한 후 그 외의 조건은 같게 한 뒤 르방을 사 일간 기르며 pH, 부피 등을 측정해 보았습니다. 그 결과 일 대 일 비율의 르방이 가장 안정적이었으며 일 대 일 점 삼도 사용 가능할 정도의 안정도를 보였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의 탐구 결과를 바탕으로 발효지수를 개발하였습니다. 발효지수는 객관적인 르방의 품질을 파악할 수 있게 하며 그 결과 르방 제작의 최적의 조건이 강력분으로 만든 일 대 일 비율의 르방을 이십오 도에서 발효한 결과라는 것을 도출하게 하였습니다. 이상 탐구 발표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